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안개입니다. 이번 편은 좀 의미가 있는 소식입니다. 어, 미 해군부 장관이 오 년 만에 대한민국을 방문했다는 소식입니다. 그 미 해군부를 좀 먼저 설명을 드리면, 어, 전시에 미 해군과 미 해병대 해안경비대를 어, 통제를 하는 그 미 국방부 산하에 있는 어, 기관입니다. 이곳의 장관인 카를로스 델 토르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칠일 대한민국을 방문하여 어, 주한미군 사령부와 주한미 해군 사령부를 방문했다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내용은 미 국방부가 운영하는 디브이디에스라는 미디어가 어, 시월 이십칠일 관련된 사진을 공개하면서 알려졌습니다. 미 해군 국방부는 전술했던 바와 같이 미 국방부 산하에 있는 세 개의 군부 중에 하나입니다. 어, 해군과 해병대의 모든 부대와 기관을 총괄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국토안보부 산하에 편제되어 있는 미 해안경비대를 전시에 인수받아서 지휘 통제를 하는 행정기구입니다. 국내에는 미 해군부 장관이 명목상의 자리이고 실권이 없는 허수아비라고 주장을 하는 분들이 몇몇 분 계시는데, 이는 미국의 군사 편제를 잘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엄연한 미 행정부 소속의 국가기관이고 미 국방부 산하의 조직이면서 미국법에 따라 법적 권한을 가지고 있는 기구입니다. 사실 미 해군부와는 천구백사십구 년도까지 연방행정부 소속이었습니다. 어, 그러다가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발의가 된 National Security Act라는 법안에 따라서 생기게 된 국가군사기구 National Military Establishment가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미 국방부로 이름이 바뀌면서 국방부 산하기관으로 편입이 됩니다. 따라서 미 해군과 해병대를 대표하는 해군부 장관은 국방부 장관의 지휘 통제하에 해군의 해병대의 모든 제반 업무를 수행할 법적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군부 장관은 차관과 해군 참모총장 및 해병대 사령관으로부터 보좌를 받는다고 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장관이지만 의전 서열은 어, 포스타, 그 사성 장군에 준하고 어, 장관을 상징하는 깃발은 역시 사성기를 사용을 합니다. 그 신임 해군부 장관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일 조 바이든 대통령에 의해서 제칠십팔 대 해군부 장관에 지명이 되었고, 어스틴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팔월 이십일일 임명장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이고요. 저보다 한 살이 많은 형입니다. 쿠바 하바나에서 출생을 한 이민자입니다. 미 해군 사관학교를 졸업한 엘리트이고, 어, 이십이 년간 복무를 하고 대령으로 예편을 했습니다. 디디지 팔십사 유에스에스 버클레이 구축함 함장을 지냈고요. 조지 워싱턴 대학에서 법학 석사를 취득한 사람입니다. 그 미 국방부의 그 디브이디에스 보도에 따르면 카를로스 델 토르의 한국 방문은 한국 정부와 주한미군의 고위 지도자를 만나서 국제 방위에 대한 협력의 중요성을 논의하고 자유롭고 개방적인 인도 태평양에 대한 미국의 의지를 강화하기 위해 시월 이십일일부터 시작한 아시아 지역 순방의 일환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방한 직전에는 하와이에 있는 미 태평양 사령부를 들렸고, 어, 일본에서는 기시노부오 방위상과 해상자위대 막료장과 그 참모들을 만나서 회의를 했습니다. 본인 스스로, 그러니까 카 델토르 해군부 장관 스스로 이번 순방에 앞서서 미 해군을 통해서 배포한, 언론에 배포한 자료를 상에 미, 어, 인도 태평양 지역은 미 국방부와 미 해군의 우선, 최우선순위다라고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이는 새로 장관에 취임을 해서 동맹국이나 협력국에 그 인사를 하기 위해서 어, 해외 순방을 하는 단순한 의전 행사가 아니라 미국 국가 방어 전략과 미 국방부의 어떤 정책에 있어서 어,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어, 한국을 방문한다라고 어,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델토르 해군부 장관의 그 일정을 확인을 해보니까 시월 이십칠일 방한 즉시 평택으로 이동을 해서 주한미군 사령관인 폴 러카메라 대장과 회의를 가졌습니다. 그 회의가 끝나자마자 주한미 해병대 사령부를 방문을 해서, 어, 사령관과 회의를 갖고 그 병사들과 면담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십팔일 오늘 대한민국 국방부와 해군본부를 방문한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 삼 일 전에 대한민국 국방부가 발표한 그 보도자료를 보면, 어, 미 해군부 장관은 국방부 장관과 참모총장을 만나서 한반도를 비롯한 인도 태평양 역내 안보 상황과 한미 연합 방위 태세, 한미 해군 간 상호 협력 방안 등에 대한 의견을 나눌 것이라고, 어, 밝힌 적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의 그 의제가 선정이 돼 있는데, 양국 해군 간의 상호 협, 상호 협력을 제외한 주제는 굉장히 포괄적인 주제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주제는 아, 국방부 장관이나 합참의장 수준에서 논의가 돼야 되는 내용인데, 그 해군부 장관이 국방부 장관을 만나서, 어, 역내 안보 상황과 한미 연합 방위 태세를 거-, 논의한다라는 게 조금 의아하기는 합니다. 그 미 해군부 장관이 대한민국을 방문했던 것은 지난 이천십육 년 팔월 십구일 당시 장관이었던 레이 메이버스가 마지막이었습니다. 그 오 년 만에 미 해군부 장관이 대한민국을 방문하는 겁니다. 근데 시청자 여러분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천십육 년이라는 연도가 상당히 의미가 있는 연도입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구일에는 북한이 오 차 핵실험을 했었고요. 그 이듬해인 이천십칠 년 구월 삼일에는 육 차 핵실험을 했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기억이 선명한 게 이천십육 년 하반기부터 이천십칠 년 중하반기까지 그 대한민국의 부산, 어, 진해, 광양, 포항 쪽으로 엄청난 물량의 미국의 전시물자가 들어오던 것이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당시 부산항에서 근무를 하시던 도선사 한 분은 본인이 도선사 생활 몇십 년 만에 이렇게 많은 전쟁 물자가 들어오는 거는 처음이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 대한민국에 엄청난 양의 군수 물자가 들어오던 시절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일본 열도에 그 군수 물자가 꽉꽉 차고 일본 자위대 기지까지 미국이 군수 물자로 채우던 시절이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도입니다. 이러한 미국의 행동에 놀란 북한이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갑자기 동계훈련에 참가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한반도의 평화무드, 한반도의 뭐 비핵화, 종전선언이 그 거론이 되던 시절입니다. 그리고 그, 그 누구는 본인이 한반도의 운전자라고 헛소리를 하던 시절이 바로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도입니다. 당시에 한국을 방문했던 미 해군, 구-, 음, 해군부 장관은 국방부, 한민구 국방부 장관을 만나서 북한 해협, 북한 위협 대응 방안에 대한 논의를 했고, 어, 양측은 북한의 도발 위협 등 북한 정세를 평가하고 한미연합 방위태세를 강화하고, 여기 또 나오네요. 긴밀한 대북 정책 공조 방안을 논의했으며 합참의장과 해군참모총장과도 별도로 회의를 가졌다라고 언론이 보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카를로스 델 토르 미 해군부 장관의 방한에 관련돼서는 아, 세 가지 좀 특이한 상황이 식별이 됩니다. 우선 미팅 어젠다가, 어젠다가 이천십육 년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 한미연합 방위태세 강화라는 것이 그러한 단어가 두 번이 지금 중복이 됩니다. 또 하나는 그 이십칠 일 날 미 국방부가 공개한 사진과 내용 중에 주한 미 해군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해군부 장관이 한국에 왔는데, 어, 주한미 해군 사령관이 얼굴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헬기를 타면 뭐 한 시간 이내로 갈 수 있는 부산인데 그 해군 사령부보다 어, 해병대 사령부를 먼저 방문을 했습니다. 시간이 좀 있으니까 그 나중에 그 주한미 해군 사령부를 방문할 수는 있겠지만, 그리고 주한미 해군 사령관을 만날 수도 있겠지만, 어, 요 부분이 방한 목적을 가름할 수 있는, 그 추정할 수 있는 바로메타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시월 이십칠일 당일 미 해병대 제삼 원정군 사령관인 스테이시 클라르디 중장이 한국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대한민국 해병대를 방문해서 해병대 사령관과 회의를 가졌는데, 회의의 구체적인 내용은 당연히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 그 현재와 향후 한미 해병대의 연합작전에 대한 논의가 있었다라고, 어, 미 제삼 원정군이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서 밝힌 바가 있습니다.
단순한 우연인지 아니면 일정을 맞춘 것인지는 불분명합니다. 그러나 카를로스 델 토르가 시월 이십칠일 주한미 해병대 사령부를 방문한 것과 제삼 원정군 사령관인 스테이시 클라리드 중장이 대한민국 해병대를 방문했다는 것이 묘하게 오버랩이 됩니다. 현재로서는 절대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과도한 추정은 금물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팔월 말부터 구월 초부터 시작이 된, 어, 주한미군과 미군의 그 물밑의 움직임이 수면 위로 서서히 올라오는 것이 아닌가 조심스럽게 추정을 해봅니다. 조만간 그 한반도의, 어, 군사적인 어떤 그 흐름이 크게 바뀔 것 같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